호세아 선지자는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당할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봅니다. 또한 심판 가운데 하나님의 비통한 심정을 보는 것 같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런 비통한 심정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다 말씀합니다. 이스라엘과 처음 만났다 하는 표현처럼 하나님이 의인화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본같이 하였다 말씀합니다. 그런 사랑의 이스라엘이 이제 우상에게 드려진 바 되므로 부끄럽고 가증한 존재로 변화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배반하고 우상을 사랑하게 된 이스라엘에 대해서 탄식하는 모습입니다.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에브라임은 야곱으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받았고 또 모세로부터는 이스라엘은 장자 지파로서 크고 강성함이 예언되었던 그런 지파입니다. 여기서 에브라임은 북왕국 이스라엘을 말씀합니다. 근데 에브라임의 받을 영광이 사라졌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후손을 낳지 못하는 백성이 되었다 말씀합니다. 이 모든 것은 우상을 사랑하는 죄로 인한 저주입니다. 우상과 연합함으로 하나님을 떠난 결과인 것이죠. 십이 절에는 혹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자손이 없어지면 바로 나라가 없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이어서 말씀합니다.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저들을 오래 참으셨습니다. 그리고 회개하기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이 떠나는 때가 있다 말씀합니다. 그때에는 화가 있습니다. 영원한 저주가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으나 그 자식들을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로다. 가나안 북쪽의 아름다운 항구 도시로 두로는 아셀 지파에게 분배된 땅이지만 저들이 정복하지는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두로와 같이 아름다운 땅을 에브라임에게 주시고 축복을 하셨지만 그 후손들이 화를 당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식이 없다는 것은 큰 수치이고 저주를 의미합니다. 근데 십사 절에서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아이를 베지 못하는 태와 젖이 없는 유방을 구합니다. 이것은 저주이죠. 근데 이처럼 저주를 구하는 것은 이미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가증한 존재로 심판받게 되었음이 정한 바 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항해서 패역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런 이스라엘이 가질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묻습니다. 그들의 후손이 아예 멸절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십오 절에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십오 절에 이스라엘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다 말씀하는데, 이것은 길갈이 우상을 섬기는 본거지가 되어서 하나님을 배도하는 장소가 되었은 것을 말씀합니다. 길갈은 일찍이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서 처음으로 가나안 땅에 진을 친 거룩한 약속의 장소입니다. 그 길갈이 하나님께 패역한 땅이 되었으므로 그들을 쫓아낼 것이다 말씀합니다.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는 다 반역한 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십육 절에는 말씀합니다. 에브라임이 징벌의 매로 인해서 뿌리가 말랐다. 열매 맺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그 태 열매를 죽이리라. 이 말씀은 저들 이스라엘에게 자손이 없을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이 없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은 바로 영적인 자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바로 영적인 후손이 되는 열매입니다. 곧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온 땅에 베푸시는 영적인 축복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그 열매를 맺지를 못하고 저주의 열매를 맺게 된 것입니다. 이 저주의 열매는 영원한 멸망의 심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에 오직 두 가지 열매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의의 열매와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하고 불순종하는 불의의 열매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불의의 열매를 맺고 저주를 받아서 멸망하는 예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셨다. 여러 나라에 떠도는 백성이 될 것이다 말씀합니다. 선지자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은 앗수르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이방 민족과 혼혈이 되어 흩어졌고 그 이스라엘 자손은 이방 가운데 떠돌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불순종함으로 얻은 악한 열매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이스라엘이 우상으로 섬긴 바알과 아스다롯을 통해서 저들은 많은 생산을 할 거라 오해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저들에게 풍성한 그러한 환경을 주셨지만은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은 우상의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악한 열매를 맺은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진정한 생명과 축복의 근원이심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세상에 밟히고 흩어지는 유랑민이 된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배신한 저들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해서 진노의 심판과 징벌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패역한 이스라엘의 모습은 바로 오늘 나의 죄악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반역함으로 영원히 멸망할 나와 우리 모두의 모습입니다. 내 삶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쫓아가는 자의 열매는 오직 저주와 심판일 뿐입니다. 무언가를 해도 무엇을 만들어도 악한 열매를 맺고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세상을 쫓아가는 죄악됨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만이 구원주가 되시며 예수님만이 나의 안식처가 되심을 고백하는 자, 그런 사람만이 예수님과 영원히 사는 축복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